반갑습니다. 오늘은 원자의 구조에 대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화학1 두 번째 대단원으로 넘어가게 되었는데요. 복습도 할 겸 원자란 개념 강의에서 다뤘던 내용과 원자의 표시법, 그리고 동위원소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겠습니다. 다룰 개념은 많은 것 같지만 내용은 간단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에 대한 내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표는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 즉 양성자, 중성자, 전자의 질량과 전하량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상대적 질량과 상대적 전하량입니다. 각 입자의 실제 질량과 실제 전하량은 사실 앞으로 볼 일이 없을 거예요. 우리는 복잡한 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나타낸 값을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양성자와 중성자의 경우 질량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같고 1이라고 둡니다. 대신에 전자는 너무 가벼워서 질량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정도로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앞선 강의에서 배웠던 질량수라는 개념이 있었죠. 질량수는 그 원자를 이루고 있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를 합한 것이었습니다. 왜 전자를 뺐는지는 상대적 질량을 보면 알겠죠? 그리고 왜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의 합이냐? 상대적 질량을 1이라고 두었기 때문입니다. 될까요? 자, 다음은 상대적 전하량입니다. 중성자는 말 그대로 중성이기 때문에 전하량이 0입니다. 대신에 양성자는 플러스 1, 전자는 마이너스 1이에요. 실제 전하량이 크기는 같지만 부호만 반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대적으로 나타낸 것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원자라는 개념 또는 명칭은 전기적으로 중성일 때만 쓰는 용어입니다. 무슨 말이냐? 양성자의 개수와 전자의 개수가 같아 전기적으로 중성을 나타낼 때만 원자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만약에 양성자가 더 많거나 전자가 더 많아서 전기적으로 중성이 아니라 플러스 전하나 마이너스 전하를 띠면 우리는 이를 양이온 또는 음이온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럼 원자의 표시법입니다. 원자를 나타내려면 먼저 여러분들이 원소 기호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나중에 주기율표에 대한 강의를 다시 한번 할 때 강조하겠지만 원자 번호 1번부터 20번까지의 원소 기호는 외워둬야 돼요. 화학원 내용에서 다루어지는 원소 기호는 대략 25개 남짓인데요. 그 정도는 외워줘야 앞으로 개념을 공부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귀찮더라도 외워야 돼요. 알겠죠? 자, 먼저 원소 기호를 씁니다. 지금 보는 예시는 탄소의 원소 기호네요. 그리고 왼쪽 위에는 질량수를, 왼쪽 아래에는 원자 번호를 씁니다. 자, 질량수는 양성자의 수와 중성자의 수를 합한 값이고요. 원자 번호는 양성자의 수라고 했죠. 그런데 원자 번호를 원자일 때 전자수라고도 표현합니다. 왜 이런 표현이 가능하냐? 아까 이야기했듯이 원자라는 용어 자체가 전기적으로 중성, 즉 양성자와 전자의 개수가 같을 때니까 원자일 때 전자수라고 하면 양성자의 수를 나타낸 것이랑 똑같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자 번호를 양성자 수 또는 원자일 때 전자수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동위원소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2015 개정교육과정 화학원 성취기준에 동위원소의 존재 비를 이용하여 평균 원자량을 구할 수 있다 라는 기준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동위원소의 존재 비를 이용해서 평균 원자량을 구할 수 있는지 문제를 내서 물어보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공부해서 알고 있어야겠죠. 가끔 혼자 공부를 하는데 어떤 개념을 공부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그 교과의 교과서에 성취 기준이 보통은 소단원 앞에 적혀 있어요. 즉, 이 단원에서는 이 내용을 반드시 알고 가야 한다라는 뜻이고요. 실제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시험 문제를 낼 때 이 성취 기준에 맞는 문제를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기 전에 성취 기준이 무엇인지 정도는 확인을 해야겠죠. 그죠? 자, 그럼 동위원소가 무엇이냐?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양성자 수가 같아 같은 원소이지만 중성자 수가 달라 질량수가 서로 다른 것들을 동위원소라고 합니다.
동위원소는 양성자의 수와 전자의 수가 같기 때문에 화학적 성질은 같아요. 대신 중성자의 수가 달라서 질량이 다르므로 물리적인 성질은 다르다라고 표현합니다. 질량은 말 그대로 물리적인 개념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화학적 성질이 다르다라는 것은 화학 반응에서의 성질이 다르다라는 걸 나타냅니다. 그런데 동위원소는 양성자의 수가 같으니까 화학 반응에서 같은 성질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양성자의 수가 다르면 화학적 성질이 다르냐? 네, 완전히 다릅니다. 산소랑 질소랑 수소랑 탄소가 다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은 양성자 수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원자 번호를 양성자 수로 매겼던 거고요. 알겠죠? 자, 그런데 동위원소는 양성자의 수가 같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같은 종류의 원자예요. 하지만 중성자의 수가 달라서 질량이 다르다. 이게 동위원소입니다. 될까요? 자, 그 예시는 수소의 동위원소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수소는 양성자 한 개와 전자 한 개로 이루어져 있는 수소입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양성자 한 개와 중성자 한 개, 그리고 전자 한 개로 이루어진 중수소라는 것도 있어요. 또 양성자 한 개에 중성자가 두 개, 그리고 전자 한 개로 이루어진 삼중수소라는 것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존재를 해요. 중수소와 삼중수소의 존재 비율은 매우 작지만 그래도 존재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수소나 중수소나 삼중수소 셋 다 화학적 성질은 같아요. 예를 들어 삼중수소도 산소와 결합해서 HO2, 즉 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중수소끼리 결합한 수소 분자도 가연성 물질이에요. 수소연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동위원소의 특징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양성자 수가 같아서 화학적 성질은 같으나 중성자 수가 다르기 때문에 물리적 성질은 다르다. 되겠죠? 자, 그런데 이러한 동위원소의 존재로 인해 우리가 알고 있던 원자량 개념이 조금 달라져야 합니다. 원자량은 상대적 질량이었어요. 기억나죠? 질량수가 12인 탄소의 질량을 10이라고 두고 나머지 원자의 질량을 상대적으로 나타내었죠. 이때 수소는 원자량이 1이라고 했습니다.
그건 양성자 한 개와 질량을 무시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작은 전자 한 개로 이루어진 수소만 원자량이 1이었던 거예요. 사실 중수소는 질량수가 2고요. 삼중수소는 질량수가 3이에요. 그러면 중수소는 사실 원자량이 2가 될 테고 삼중수소는 원자량이 3인 겁니다. 근데 셋 다 수소잖아요. 그래서 각 동위원소의 존재 비율을 따져서 원자량을 다시 나타내어야 했던 겁니다. 그게 평균 원자량이에요. 실제로 수소의 평균 원자량은 1.008입니다. 중수소와 삼중수소가 존재하기 때문에 1보다 조금 더 큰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냥 소수점, 뒤에 숫자는 생략하고 1이라고 편하게 나타냈던 거죠. 왜냐하면 자연에서 대략 99.9% 이상이 중성자가 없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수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동위원소의 존재 비를 이용하여 평균 원자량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위원소 간의 존재 비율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직접 손으로 계산이 가능한 경우만 시험 문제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예시는 염소 원자 또는 브로민 원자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럼 먼저 염소 원자에 대한 예시를 문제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입니다. 염소 원자는 자연에서 질량수가 35인 염소와 질량수가 37인 염소, 이 두 가지 동위원소로 존재합니다. 말했듯이 이들은 각각 원자량이 35와 37이고요. 자, 중요하겠죠. 자연에 존재하는 비율이 각각 75%와 25%이다. 이때 염소의 평균 원자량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개념은 새로울지 모르겠으나 풀이법은 수학적으로 매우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평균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원자량이 35인 염소가 75%이고 원자량이 37인 염소가 25%니까 그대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35 곱하기 0.75, 즉 100분의 75고요. 더하기 37 곱하기 0.25, 즉 100분의 25입니다. 간단하죠? 답은 계산해보면 35.5가 나와요.
직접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해봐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 이제 브로민이에요. 원자량이 79인 브로민이 50%이고 원자량이 81인 브로민이 50% 자연에 존재할 때 이때 평균 원자량은 얼마일까? 입니다. 계산이 너무 간단하죠? 답은 얼마죠? 네, 맞습니다. 바로 80이에요. 주어진 자료에 맞추어 그냥 평균 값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할 게 없죠? 그죠? 자, 오늘 원자의 구조에 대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에 봤던 평균 원자량 구하는 방법 다시 한번 더 복습을 꼭 해야 돼요. 알겠죠? 이 강의를 통해 화학이라는 과목이 어렵지만은 않다라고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강의지만 수강한다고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